적의 억제기를
근데 중계를 어디서 해야 돼요, 님들? 뭘로 켜야 되지? 뭘로 켜야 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중계를 뭘로 켜야 되지? 그냥 아프리카에 있는 거 키면 돼요? 아, 징크스 할 거 그랬네. 내일은 징크스 할게요.
그 무엇도 우릴 꺾을 순 없다.
화질이 제일 좋은 걸로 찾아와줘, 이서야.
우린 복수해냈다.
화질 제일 좋은 걸로.
다른 곳에서 우릴 부르는구나.
설명이에요?
배신자들,
야야야야, 그냥 때려, 그냥 때려.
우릴 피할 순 없을 거다.
칼리스타는 내가 맞더라도 때려야 돼. 칼리는 원래 안 무빙이요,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칼리는 안 무빙이요!
더블 킬.
내가 맞더라도 때리는겨?
우리에게 자비란 없다.
안 무빙으로 스킬 피하면서 조져줘야 칼리스타지? 원래 칼리는 이게 그냥 안 무빙 하면서 존나 때리면 이겨요. 웬만하면은 bottom에서 강한 원딜로 분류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냥 안 무빙 하면은 이겨 그냥.
배신의 상처는 치유될 수 없다.
그러니까 실력보다는 강인한 그 정신력이 있어야지 잘할 수 있는 챔피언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지컬보단. Top 죽었네. 아, 아깝다. 딸 수 있었는데. 괜찮아, 금방 끝내줄게 형이. 손이 좀 건조해야지 게임이 잘 돼.
우리의 증오는 차갑게 타오른다.
그냥 막 들어가 그냥.
역겨운 배신자.
이걸로 끝이다. 심판을 받아라.
다 뒤졌어 니네는. 너네 그딴 식으로 해선 다이아 못 찍어. 어? 야, 똑바로 안 해? 너네 플래티넘 맞아?
해결해봐라. 때가 되었다. 모든
야, 부캐야 부캐. 골드 1. MMR 높아서 플레 잡힐 거야 아마.
기필코 널
야, 때려 그냥 때려! 때려!
제압되었습니다.
때리라고! 그냥 이게 어? 그냥 다 때려 그냥. 내가 다 죽여줄 테니까 쫄지 말고. 야, 무빙이 너무 쫄아있어. 때려 그냥. 진작 쳤으면 그냥 죽었잖아 쟤. 어? 방금 니 무리한 거라고? 아, 내가 대화를 해서 뭐 하겠냐 여기 애들하고. 어?
우린 하나였.
너 그냥 때렸으면 잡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때렸으면 잡았냐? 일단 W가 터져요 때리면은. 일단 알리스타가 평타를 한 대라도 때리는 순간 이 W가 터진단 말이야. 그 데미지 그거 하나면 충분했어. 그냥
우리가 곧 복수다.
쫄아가지고 진짜. 아, 이게 쫄면은 안 돼요 롤 할 때.
다가왔다.
칼리스타 대 루시안이면 이거 무조건 이기는 건데? 오늘은 어차피 게임 이거 한 번 하고 계속 중계만 할 거라서. 아, 근데 방송을 너무 늦게 켰어. 좀 일찍 켰어야 되는데. 시청자가 원래 모여 있어야지. 중계 같은 거는 그냥 사람들이 뭐 모르고 그냥 시청자 많은 방 들어가거든. 그냥 아, 시청자 많네 이거 봐야지 이렇게 들어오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청자를 모아야 되는데 너무 늦게 켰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은 유죄다. 우리 모든 곳에 존재한다.
적을 처치.
그래, 그냥 박어. 다 잡아줄 테니까. 다이브해. 다이브.
휴식은 없다.
적이 학살 제압되었습니다.
다 다이브해, 다 다이브해. 다 잡아줄게. 야, 정글도 와. 카밀 어딨어? 카밀 와, 카밀. 카밀 어딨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왔어? 맞짱 한번 뜨자. 한번 떠, 한번 떠.
학살 중입니다.
너 떠, 너도? 와봐, 와봐! 다 덤벼, 다. 씨발, 피가 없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콩콩이. 아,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제드도 왔네? 아쉽네. 야, 다 와. bottom으로 다 와. 빨리 끝내게. 빨리 끝내고 나 중계하러 가야 되거든? 다 bottom으로 와주라. 아, 게임 한 판만 빠르게 끝내고 중계하러 가야지. 아, 중계하면은 내가 중계를 안 해버릇 해가지고 볼려나? 안 볼 것 같은데 사람들. 야, 딴 데 지고 있네. 이렇게 얘기했는데.
44 찐보다님.
찐보다니 이렇게 감사합니다.
신나 꿀잼이.
원래 롤은 이렇게 해야 돼. 막 때려 부수면서.
네 배신에 종지부를 찍어주마.
알리스타 어딨어?
이걸로 끝이다.
아, 이거 그냥 갖다 박어.
약속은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
에, 흡혈 있어도 괜찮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흡혈 있어서 다이차, 다이차. 걸어, 걸어, 걸어. 야야, 피 다 깎아놨다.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박어, 박어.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야야야, 잘했어, 잘했어. 그냥 다이브 하는 거야, 알았지? 어? 쏘지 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플래시 안 썼으면 다 잡았다. 이거 제드 풀 없으면 더블 킬 땄다. 인정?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제드 풀 없으면 더블 킬 땄다, 진짜로. 아쉽네. 이거 제드 플래시 없었으면 그냥 더블 킬 땄어, 그냥. 초시계 하나 가야겠다, 잠깐. 땡겨 써야겠다, 초시계만. 제드 때문에. 한번 터트려야지. 내가 이거 승전보 들어가지고 방금 제드 풀 없으면은 카밀 잡고 초시계 승전보 터지면서 카밀 궁도 풀렸고 kiting하면서 그냥 제드 잡았어.
미드 밀어버리자 그냥.
칼리스타. 그래, 그게 우리 이름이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쟤들 그림자 써라.
우리에게 휴식은 없다.
부셔 그냥.
넌 저주받았다.
쟤들 그림자 없고.
피 흘려라, 배신자여.
쟤네 피 다 깎였고.
등에 등을 맞대고 우린 일어섰다.
어제 칼리스타 있어서 뭐 스킬은 쓸 줄 알겠지.
우리 나는 기억해내야만 한다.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어우 야, 어우 아파 아파 아파. 어어어어어.
적의
씨발. 좀 아쉬운데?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건 조금 아쉽다. 괜찮아. 죽어도 돼. 케인이 봐야 되는데 원래는. 케인이 원래 이렇게 미드에 다 붙으면은 와서 봐야 되는데 케인이 안 봐가지고. 아, 초식이 아껴놔야지. 이따 제드 궁수일 때 제드 잘 컸는데. 루시안 4kill 먹었네 벌써. bottom 가야겠다.
배신만큼 끔찍한 행동은 없다.
케인 bottom 듀오에 가는 곳에 붙어. 초식이 아껴놔야지.
행동 개시. 네 몫을 다해라.
갖다 박어, 갖다 박어. 야, 아이, 에이씨.
우리의 창이 널 찾아내고 말 것이다.
학살 중입니다.
우리의 고통이 진실이다.
잡았네. 미드도 부셨고 bottom 2차도 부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bottom 2차는 카밀 살아서 카밀 오겠네.
배신자의 심장을 꿰뚫어주마.
네 어리석음을 한때 우리에게는
아, 그럼 들어가면 안 되지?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나이스! 들어가도 되지! 역시 알리스타야! 밀어버려. 오케이. 케인까지 붙어가지고 이거 밀겠다. 2차는.
후회해도 소용없다.
빼야겠는데. 원래 같으면 빼는데 빼지 말까?
고통에 몸부림치게
어차피 쟤들 궁 없는데? 먹자 이거.
다른 곳에서 우릴 부르는구나.
욕먹자 이거. 라인전 파괴하는 방법을 알려주려고 했거든요? 근데 라인전이 끝났어요. 한 7분 정도에. 와, 이즈리얼 궁 진짜 못 쏜다.
날뛰고 있습니다.
원래 라인전 파괴하는 법 알려주려고 그랬는데 너무 빨리 파괴해가지고 라인전 끝났거든요? 다음에 오세요.
우리 모든 곳에 존재한다.
Bottom 밀어야지. Bottom 밀고 top 가야겠다.
제압되었습니다.
네 운명 이미 결정됐다. 해결해봐라. 시작한 일은 끝내야 하는 법.
칼리 요즘 안 좋다고? 아, 모르겠는데. 나는 쓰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는 본캐에서 써요, 칼리를. 그냥. 아니, 카메라 왜 자꾸 나한테만 붙어있어, 쟤는. 레벨도 안 올리고. 쟤 나보다 레벨 낮아. <laughs> 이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중에 아예 상대가 안 될 텐데, 나한테. 저렇게 계속 쫄랑쫄랑 따라다니면은.
우리의 고통이 곧 진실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난 걸 감사히 여기도록.
신지도 딴 데 가라, 약하면은. No no. 밀지 마. 뭐해? 정글 먹어. 뭐 하는 거야?
역겨운 배신자들.
아니, 정글 먹어야지, 정글러가. 정글 보너스 있는데.
우리에게 휴식은 없다.
뭐 하는 거야? 뭘 잘해서 봐줘, 이씨. 웃긴 새끼네.
시야 먹자, 시야.
난 기억해내야만 한다.
아, 뭐야. 미쳤나봐.
심판의 시간이 다가왔다.
아니, 씨발! 오케이, 서렌하자.
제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서렌해, 서렌해. 내가 봤을 때 이건 서렌이야. 왜 서렌이냐? 첫번째, 신지드가 일단 게임하기 싫어해. 그리고 이즈리얼은 열심히 하고 있으나 도움이 안 돼. 그리고 케인 같은 경우는 정글만 돌아. 그냥 백업 절대 안 오고. 서렌. 서렌하고 중계하러 가야지. 중계 준비를 해야 돼가지고 내가 중계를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우리가 곧 복수.
MSI 뭘 기대될 게 뭐 있어요. 그냥 켜놓고 그냥 같이 보는 건데. 6시 시작일 거야.
우리에게 자비란 없다.
top에 다 붙어야 하는데 최소한 정글 서퍼 아니면 게임 진다.
우리의 임무는 끝나지 않는다.
상대는 다 붙잖아 top으로. 확실히 오랜만에 예약하니까 좀 이상하네. 게임 자체가 좀 이상하네 확실히.
하나의 피 흘려라 배신자여.
안 붙잖아 아무도. 상대 정글이 먼저 오잖아. 게임 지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배신자의 심장을
이게 안 맞아? 나 흡혈 좀 할게. 아, 내가 실수했다 이거는. 야, 먹어라 이거. 다 먹어라 니가. 다 먹어, 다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나 흡혈해야지.
모든 일에 결과가 따르는 법.
타워는 밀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앞에 질리언이야 짜증나게.
칼리스타, 그래, 그게 우리 인연이지.
아, 애들 너무 다 따라다녀서 재미없네.
내가 쟤들을 1대1을 이길 수 있을까?
한때 우리에게도 이름이 있었지.
드락사르 때문에 질 것 같은데?
우리의 눈이 되어라. 이걸로 끝이다. 약속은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 휴식은 없다.
와, 이거 어떻게 안 되네? 어? 존나 kiting 하는데? 저것도 잡아야지. 아, 쟤 애들 존나 늦게 온다, 진짜로. 애들. 야, 상대가 항상 먼저 다 오고 우리 팀 되게 늦게 온다. 미드하고 top은 오지도 않아. 신기하다, 진짜. 야, 여기 구간에서 어떻게 올라가요, 님들? 이거 현지인들은 절대 못 올라가, 이러면은. 현지인들은 올라갈 수가 없어, 이런 구조면.
학살 중입니다.
절대 못 올라가. 내가 지금 제드 따고, 카밀 어그로 빼고, 질리언 풀 빼고, 거기다가 뭐 루시안 오고 다 왔는데, 그래서 요 정도로까지 했는데 우리 팀이 되게 와, 상대 다 오는데 우리 팀 이렇게 늦게 온다?
그 무엇도 우릴 꺾을 순 없다.
이러면 못 올라가. 아씨.
너희 고통은 우스울 뿐이다. 왜
와.
드래곤
야, 두 개씩 쌓인다? 야, 신지도 top 가야지. 와, bottom 왔네? 이거 넘겨, 이거. 일로 오지 말고 라인으로 가야지. 와마, 이런 미친.
배신의 상처는 치유될 수 없다.
이거 안 가? 아, 이거 안 가? 와, 올라갔다고? 이거 안 잡고? 와, 이런 씨발.
우리의 삶을 널 찾아내고 말 것이다.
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운명이 우리를 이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적을
배신자들,
끝내자, 끝내자. 바로, 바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남작은 죽어 마땅하다.
와, 뽑아찍기 쌓이는 거 봐, 공유수 때문에. 엄청 빨리 쌓이는데 보여요? 올라가는 속도? 어? 와. 와, 2200 들어갔는데? 이거 절대 못 뺏기, 야, 절대 안 뺏기겠다 이러면은. 2200 들어갔어 방금.
네 어리석음을 탓해라.
안 보여 광고 때문에? 아, 그래? 50개까지 쌓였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50개.
우리가 필요한 곳은 어디든
가엔 사와야겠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왜 양악하지 마요? 나 한 판만 하는 건데 뭐. 이게 중계 6시까지인데 본캐해버리면은 게임 길게 들어가면은 내가 조절을 못하잖아. 그래서 한 판 하는 거예요. 양악할 생각은 별로 없었어요. 1년 만에 하는 걸걸? 양악을? 거의 1년 동안 안 했는데.
배신에 종지부를 찍어주마.
다이브 해도 돼, 다이브 해도 돼.
포탑을
양악도 안 하니까 양악에 감이 죽었어.
목적 앞에 당당하다.
와, 엄청 센데? 아! 왜 이렇게 아파.
포탑을
나 흡혈하고 온다.
지켜보고 있다.
먹고 와야겠다. 야, 내 거야.
신뢰가 곧 무기다. 죽어라!
예, 되게 열심히 한다, 상대방.
적의 억제기가 파괴. Triple kill.
되게 열심히 한다.
배신만큼 끔찍한 행동은 없다.
중계를 어떻게 해야 되지? 칼리는 원래 안 무빙이요? 씨발. 칼리는 안 무빙이요?